어, 뭐야 이거? 야, 이거 생겼다! 미쳤다. Oh my god! 아, 배 움직이는 거 봐. 미쳤네.
모코코 펫 수만큼 계정을 만들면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예.
뭔 소리야? 어디까지 열려있는 거야? 어디까지 생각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공지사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지금 봐도 진짜 결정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쿠폰 이름은 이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든 로스트아크. 이 내용은 많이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문제는 이제 뭘 고르냐에 대한 어떤 싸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친구들은 나중에 게임이 잘 안 됐을 때 매출 방어용으로 쓰려고 했는데 그것까지 어쨌든 지금 당겨서 뭔가 줄 만큼 굉장히 북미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와, 원정대형지 주크박스입니다. 이렇게 실제로 주크박스가 되어져 있네요. 오, 이게 무공훈장이 있네요. 자, 분해 시스템 개선이 있네요. 와, 뭐야 이거. 다음 전투 특성이 포함된 경우 등급 티어 품질 상관없이 그냥 바로 분해해버리는데요. 개인수 바로 컷. 예, 보시면은 이제 카던에도 프리셋 활용할 수 있는 요런 이제 란이 좀 생긴 것 같네요. 그 다음에 트포 이름 보관함에 이거 이름. 어, 뭐야 이거. 야, 이거 생겼다. 장착 스킬 우선 정렬 뭐야 이거. 이거 이제 중간중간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낀 스킬 위주로 위에서 뜰 수 있게 이렇게 지금 볼 수 있네. 뭐야, 군단장 레이드 아브레슈드를 각 관문별로 진행할 수 있도록 분리했다는데요 벌써? 미쳤다. 군단장 레이드 아브레슈드 5관문 노멀 하드 난이도의 몽환 meteor 패턴 진행 시 운석을 정확한 위치에 2회 낙하시지 못했을 때 전멸하도록. 어? 야, 뭐야! 너프됐어요 이거! meteor 한 번 실수는 이거 봐주나 본데?
여기서 잠깐 아브레슈드 5에서 6관문 기믹을 모르는 분들 위해 추가로 설명하겠다. 5관 기믹에는 장판에 도형을 넣는 기믹이 있는데 영상과 같이 일정 주기마다 랜덤으로 캐릭터 머리에 운석이 생성되는데 운석이 생성된 사람은 운석이 떨어지기 전에 머리에 생긴 운석과 똑같은 모양의 장판으로 이동하여 운석을 골인시키면 성공이다. 하지만 운석을 장판에 넣지 못하거나 다른 모양의 장판에 넣으면 이전에는 전멸했지만 이번 패치로 한 번은 봐준다고 한다. 그러나 전멸은 하지 않지만 운석이 떨어질 때 약 10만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체력을 주의하도록 하자. 그렇다. 아브 5에서 6관 try는 지금이 기회다.
근데 너프 에바임이라고 하기는 한데 이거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 내가 예전에 초반에 고생하고 중반에 고생해서 try한 사람들한테는 지금 당장 괘씸한 생각이 들 수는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어쨌든 엔드 컨텐츠를 경험할 수 있게끔 하고 이거를 재미를 느낄 수 있게끔 게임사에서 이제 뭔가 레이드 난이도를 조정하는 거는 다른 RPG 게임에서도 비슷해요. 나 어제 첫 그랬다고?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럼 뭐라고 말하면 돼요? 나는 너프 전에 잡았다. 이 얘기 할 수 있는 거야. 제가 대사를 알려드릴게요. 임마!
나 때는 지가 한 명 실패하면 바로 그래서 리트했었어 임마. 네가 유격을 알아?
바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외워두세요 이거.
적어놓으면 됩니다. 일단 좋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한번 들어가 보죠. 아, 오늘 패치 일단 너무 많은데 일단 중요한 거는 뭐다? 강선영이 준 북미 선물 상자 까야죠. 와우. 와, 전선팩 2개 이거 가슴이 웅장해지는구만. 자, 이제 아바타인데 일단 저는 아까 고양이로 펫은 레인보우 모코코. Oh my god! 미리 보기 뭔데 이거? 야, 뭐야 얘! 이거 움직이는 거 봐! 와! <laughs>
Oh, yes.
무시하기 겁나 웃기네 이거. 잠깐만, 이거 응석 뿌리기 왜 없어? 바로 사. 응석 뿌리기 간다. 아, 배 움직이는 거 봐. 미쳤네. 그리고 이번에 산 고양이 아바타입니다. 이거 되게 만지고 싶게 생겼다. 이거는 그리고 제가 레인보우 모코코 보드. 생각보다 큰데요? 그 다음에 이거 따로 이제 탈 거 감정 표현은 없어 보이고요. 스페 한번 써볼게요. 오! 영지를 한번 가볼게요, 이제 저는. 자, 오, 주요 테마. 오, 굉장히 많네, 생각보다. 음악이 나오네, 이런 식으로. 영지 배경음은 저는 이거 햇살 속의 선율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빨아줘요? 깔 건 같이 까요. 아, 깔 거 있죠? 안 팔아요, 이거를. 안 팔아. 근데 오늘은 확실히 제가 비판할 부분이 충분히 있기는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신규 동물 아바타를 베리에이션을 넣어가지고 모든 동물의 그 이종씩 추가를 해줬는데 상자를 하나만 준 거. 그리고 사실 약속을 안 지킨 게 있어요. 자, 보세요. 일단 이 레인보우 모코콩 있죠, 얘. 얘 같은 경우는 매출 방어용으로 만든 애를 내놨으면은 매출 방어는 아니지만 어쨌든 원래 목적대로 팔아야죠. 동물 아바타는 그렇다 칩시다. 근데 얘는 잘못한 거죠. 얘는 잘못된 거야. 매출 그렇지. 이번에 매출 공격용으로 써야겠네요. 저거 용어 굉장히 좋네요. 매출 공격용으로 쓰자. 방어용으로 끝났으니까, 그죠?